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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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음, 오, 미쳤나봐, 진짜. 철판 김치볶음밥. 김치. 이야. 기야, 김치는 코리아지. 대왕 스팸. 오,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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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짜. 어, 오, 와, 오. 짠! 오, 대박이야, 엄청 커. 와, 진짜 크다. 우, 우와, 식빵 같아. 자, 으짜, 으짜, 으, 와, 햄 진짜 커. 자, 다음! 기름 두르기. 와우. 김치, 양파, 스팸. 오, 대박이다, 진짜. 밥! 오픈! 잘 익었어요. 자, 어, 호잇! 호잇! 와, 어, 너무 맛있겠다, 진짜. 세상에. 계란 흰자 구워줍니다. 오. 오. 먼저 흰자부터 익혀줄게요. 노른자. 오이자. 야, 이야, 이야, 으짜, 으짜. 자, 다음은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투하. 하나, 둘, 셋. 오, 완성! 안녕하세요, 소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철판 김치볶음밥. 양쪽에 계란 후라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불닭볶음면 올렸고 여기에는 스팸을 놨습니다. 그리고 치즈폭포도 준비를 했습니다. 치즈를 쭉 올려서 한번 먹어볼 거예요. 먼저 콜라부터 딸고 갈까요? 콜라! 어.
아, 오, 지금 치즈가 와우. 야, 치즈를 꺼내볼게요. 아, 대박이야. 자, 그럼 치즈 폭포를 보여드립니다. 갑니다. 위에서부터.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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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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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흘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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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렀어. 너무 좋다, 기분. 자, 일단은 오, 또 녹이도록 하고. 으쌰. 어우, 힘들어. 오, oh my god. 미쳤어. 어떡하면 좋니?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아, 아, 잘 먹겠습니다. 음. 미쳤다. 음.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음. 우와, 이 치즈가, 어, 나 잠깐만, 콜라 한 잔. 우와. 와, 너무 놀랐던 게 치즈가 간을 딱 맞춰줘. 대박이에요, 진짜. 어, 나 어떻게 감동했어, 지금. 짠. 이야. 어? <laughs> 어? 아, 안 가네. 음, 넌 다음에 하자. <laughs> 요걸로, 요걸로 조금 갈라볼게요. 야. 아, 갈라, 갈라. 아, 어차피 이렇게 갈라봤자 퍼먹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 우, 우짜, 우짜, 오, 노른자 살려야 돼. 아! 이럴 때는 와, 잘 먹겠습니다. 음, 웬일이니? 음, 미쳤어. 노른자. 음, 음.
와, 미쳤다 진짜. 와, 어, 치즈 덩어리. 음, 음, 밥. 잘 먹겠습니다. 와, 아, 아, 대박이다 진짜. 생각했던 것만큼 예쁜 후라이는 아니지만 아, 일단 면발 좀 남은 거. 아, 진짜 치즈 깜짝 놀랐네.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어. 음. 뽕장. 아, 미쳤다리 진짜. 와. 어. 음. 아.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치즈 다 됐다. 자, 또. 자, 오, 자, 오, 무거워, 오, 무거워, 오, 무거워. 자, 하나, 둘, 셋, 폭포. 오, 미쳤나봐, 진짜. 자, 어, 어, 어. 아, 어떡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 비벼봅니다. 자, 풀게요. 어, 치즈 대박이다, 진짜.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어, 다 갖고 와. 자, 치즈와 함께. 이야. 김 하나 딱 얹어가지고 이렇게 감싸서 먹어야지.
음. 음. 너무 맛있어. 웬일이니? 음. 음. 미쳤다. 김치볶음밥은 사랑입니다, 진짜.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음. 와, 아니, 김이랑 싸 먹으니까 더 맛있어. 아, 대박이야, 진짜. 음. 와. 야, 비장의 무기가 남았지. 불닭마요. 이야, mukbang 유튜버 하길 잘했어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치즈폭포하고 그리고 철판 김치볶음밥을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김치볶음밥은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음.